안녕하세요. 팩트만 정리해드리는 실전투자 십이 년 경력의 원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본격적인 종목 설명드리기 전에 최근 하락장이 이렇게 이어지면서 우리 여러분들 걱정 많으실 텐데 먼저 짧게 시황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이 전세계적으로 증시가 이렇게 좋지 않은 상황이죠. 뭐 금리 인상이다, 그리고 러시아, 우크라이나 계속되는 이 전쟁 장기화로 인해서 인플레이션까지 연이은 이런 악재들을 맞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러한 가운데 우리 증시가 유독 좋지 않다, 이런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우리 유월에는 한국 증시가 성적이 세계 꼴찌였다. 이렇게 글로벌 주식시장 대표 지수 가운데 코스닥 그리고 코스피의 하락률이 각각 일, 이 위로 유독 한국 증시니 부진이 가장 심한 것으로 나타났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십육 퍼센트가량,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십이 퍼센트가량 하락을 했다라고 나오고 있죠. 자, 이렇듯 이 유월은 우리 여러분들 주식하시기 참 힘드신 장이셨을 거예요. 자, 이 정도 하락이면 한 번은 반등하겠지라는 생각이 이제는 더 떨어지면 어떡하지? 자, 이런 생각으로 변하고 있었을 겁니다. 이렇게 우리 증시가 유월에 매우 안 좋았다라고 하지만 이런 하락장 속에서도 당연히 상승하는 종목들은 나오기 마련이죠. 최근 주식시장에서 이 상승폭이 가장 크고 굉장히 관심을 많이 받고 있는 이슈가 이 무상증자입니다. 무상증자 이슈로 오연상, 육연상 이런 현상들이 심심치 않게 나오고 있죠. 자, 이렇게 오월 달에는 이 노터스 일 대 팔이라는 어마어마한 비율의 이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육 거래일 연속 상한가를 기록을 했었죠. 자, 그리고 유월에는 어떤 게 있었죠? 이 공구우먼 일 대 오 비율의 무상증자 진행을 하면서 엄청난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듯 무상증자 이슈가 최근 이 주식시장에서 굉장한 상승세를 이끌어주고 있는데, 자, 그렇다고 무상증자라고 무턱대고 진입을 할 수는 없겠죠. 자, 이렇게 하락장 속에서 무상증자 테마가 과열주의보다 지금. 자, 이 말이 뭐냐? 이렇게 지금 무상증자가 나왔던 종목들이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이 종목들 다 이렇게 연속적인 상한가를 간 게 아니죠. 사실 이 무상증자라는 게 신주 비율만큼 그냥 주가 자체가 낮아지는 거지 기업의 가치에는 변화가 없는 부분인데, 중요한 게 여기도 나와 있죠. 이 권리락 효과, 이 권리락 날에는 주가가 주식 비율만큼 이렇게 낮아지기 때문에 권리락 착시 효과라고 하죠. 싸 보이는 효과로 수급이 몰리면서 이렇게 급등을 가져옵니다. 최근 이러한 패턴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렇게 수많은 종목들 중에서 당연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을 찾으셔서 진입을 하셔야겠죠. 제가 이렇게 오월에는 이 노터스 그리고 유월에는 공구우먼을 추천드리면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권리락 이후에 상승이 유력하다. 권리락 이후 주가 반등이 유력하다. 최근에 패턴 자체가 이 무상증자 공시를 하고 이 권리락 날부터 엄청난 이런 급등이 나오는 패턴이 굉장히 많습니다. 제가 정확히 이렇게 노터스 공구우먼 정확히 잡아드리면서 지금 수익률이 어마어마하죠. 이렇게 노터스로 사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들, 그리고 공구우먼으로 약 삼백 퍼센트 가까이 수익을 내고 있는 상황이죠. 이것뿐만이 아니죠. 제가 이렇게 중간중간 이슈가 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추천도 드리고, 제가 삼월, 사월, 오월, 유월까지 이렇게 많은 분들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런 수익들 못 챙겨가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칠월 달에도 우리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바로 수익 챙겨가실 수 있는 또 하나의 이 무상증자 나올 종목 하나를 미리 준비를 했습니다. 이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려면 이 기업에서 유보율이라는 게 중요한데, 무려 이 종목은 유보율이 천이백 퍼센트 가까이 되고 무상증자 진행 시 적어도 일 대 오에서 일 대 육 비율로 진행을 할 거다라는 정보를 입수를 했습니다. 제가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께 칠월 선물로 챙겨 드릴 거고, 칠월 이 추천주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영상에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구독, 좋아요 버튼 클릭하셨다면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칠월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저한테 칠월이라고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칠월에 무상증자 이슈로 최소 백오십에서 이백 퍼센트 수익 충분한 종목 제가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런 수익 우리 여러분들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아직 늦으신 게 아니에요. 위 상단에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칠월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문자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종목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모든 정보, 종목 추천은 일절 무료로 진행되는 부분이니 우리 여러분들 이 칠월에는 급등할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챙겨가실 수 있는 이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선물 관련해서는 모두 다 챙겨가셨으리라 생각하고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그럼 본격적으로 진원생명과학 종목 분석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엄청난 상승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그 이유는 먹는 코로나십구 치료제 임상 완료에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나왔는데, 최근에 이 코로나 확진자 수가 다시 한번 이렇게 급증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이에 따라서 재유행이 다시 한번 온다. 우리가 가장 우려하고 있는 이 팬데믹이 또 한번 올 수도 있다. 자, 이런 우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시점에 진원생명과학이 이 경구용 코로나 치료제가 임상 완료에 임박했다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주식시장에서 엄청난 관심을 받고 있는 모습이죠. 진원생명과학 최근 일 년여간 우하향하면서 엄청난 하락세 폭을 보여줬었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거래량까지 동반된 상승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실 주가는 어떤 식으로 흘러갈 거고 어디까지 올라갈 거냐, 자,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텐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진원생명과학 가지고 있는 이 재료들 그리고 추가적인 이슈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 건지 하나하나 체크해 가면서 이에 따라 주가 어떤 식으로 움직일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도움받아 가시길 바랄게요. 기사 내용을 조금 더 볼게요. 자, 미국 국립보건원의 임상정보 사이트 클리니컬 트라이얼에 따르면 이 진원생명과학이 개발하고 있는 이 먹는 코로나 치료제 임상이 오는 팔월에 완료가 될 예정이다. 이 약이 어디 쓰이는 거다? 코로나 감염으로 입원한 환자들이 중증으로 악화되는 것을 막기 위한 치료제죠. 우리 여러분들 모두 아시다시피 코로나에 걸리면 경미한 증상으로 넘어가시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중증으로 악화되는 사람들도 있죠. 중증으로 분류가 되는 이 분류가 가장 우려가 되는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부분인데, 이러한 악화를 방지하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는 겁니다. 저도 지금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목이 좀 아프긴 한데 지금 이처럼 코로나 확진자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사만 명에 육박을 하는데 지금 미국으로 따져본다면 일일 확진자 수가 십만 명에 육박을 하고, 지금 십만 명이라는 것도 검사를 받은 수치일 뿐 미국의 전문가들은 일일 확진자 수가 지금도 칠십만 명 가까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이 나오고 있죠. 이에 따라서 지금 주식시장에서도 당연히 이 코로나 관련주들로 관심이 쏠리고 있는 모습이고, 이 관련주들 중에서도 당연히 이렇게 실질적인 내용이 있는 종목들이 급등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최근에 이 코로나가 오미크론뿐만 아니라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데, 이 변이 바이러스에도 진원생명과학이 개발 중인 이 치료제가 효능이 있다라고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 진원생명과학 효능 자체도 굉장히 좋고 임상도 이제 팔월 곧 완료가 될 예정이면 앞으로 주가는 계속해서 오르는 거냐, 자, 이렇게 여쭤보실 수도 있는데, 지금 진원생명과학뿐만 아니라 타사들도 이 경구용 치료제를 계속해서 개발하고 있죠. 최근에 이 일동제약 그리고 한국비엔씨, 마지막으로 이 진원생명과학까지 삼 파전으로 가고 있는 모습인데, 이 일동제약은 이 일본의 시오노기 제약과 공동 개발을 하면서 일본 승인부터 내려고 하고 있죠. 그리고 한국비엔씨는 최근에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신청을 한 상태이고, 이 진원생명과학 효능 자체는 지금 굉장히 좋지만 임상이 팔월에 완료될 예정에 따라서 얘들보다 한 발 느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부분에서 중요하게 보셔야 될 건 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일본에서 승인이 난 하더라도 당연히 호재거리가 될 수 있겠지만 이게 우리나라 승인이 난 것도 아니고 미국이나 영국 쪽 글로벌 공신기관들에서 승인이 난 게 아니기 때문에 일본 승인이 난다고 이 진원생명과학이 끝나는 건 절대적으로 아닙니다. 자, 그리고 한국 비엔씨 같은 경우에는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 절차를 밟고 있지만 이 미국 에프디에이 승인이 쉬운 것도 아니고 한국 비엔씨는 이 대만의 골든 바이오텍사와 엮여있기 때문에 미국에서 이 대만 회사를 쉽게 승인 내줄 리 없습니다. 그렇다면 진원생명과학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데 이 부분이 가장 궁금해 하실 텐데, 제 개인 채널에 들어온 이 정보에 의하면 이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임상 완료가 됨에 동시에 영국 쪽에서 가장 먼저 이 가속 승인 절차를 밟을 거다라고 정보가 들어왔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이미 지금 진원생명과학에서 영국 쪽으로 임상 결과치들을 보내주면서 미리미리 승인 절차를 밟고 있는 상황이고, 영국에는 이 미국 에프디에이에 버금가는 엠에이치알에이라는 의약품 규제 당국이 있습니다. 자, 이쪽에 의해서 승인이 가장 먼저 진행될 거다라는 내용인데, 그렇다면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알고 가셔야 될 건 이 승인 내용에 대해서, 이 일정에 대해서 미리미리 캐치해 주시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일정을 알고 있어야 이 뉴스 뜨기 전에 미리 진입을 해서 고점 매도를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렇다고 이 일정이 있을 때까지 지금부터 계속 가지고 기다리기만 해야 되냐? 자, 이것도 절대 아니에요. 왜냐하면 최근에 주식장 자체가 우리 여러분들 다들 아시다시피 이 주도 테마들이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장세죠. 이 테마 안에서도 대장주들 실시간으로 바뀌고 있는 이 순환매가 굉장히 빠른 장이에요. 이럴 때는 예전처럼 중장기적으로 보겠다라는 관점은 무조건적으로 버리셔야 되고, 지금은 이 단기 그리고 스윙 관점으로 사고 팔고 반복적으로 하시는 게 앞으로의 이 수익 극대화시키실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거겠죠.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진원생명과학뿐만 아니라 뭐 한국 비엔씨 그리고 일동제약 등등등 다른 제약사들도 코로나 치료제 개발 중이고 같은 이슈로 묶여있기 때문에 돌아가면서 시세를 받을 거고, 코로나 초창기 때처럼 엄청난 변동성을 주면서 올라갈 겁니다. 우리는 이 구간 안에서 단기적인 급등 타점들 먹고 빠지고 먹고 빠지고 하셔야 된다는 거겠죠. 이런 타점, 앞으로 이런 대응은 어떻게 하셔야 되는 거냐? 우리 여러분들 딱 두 가지 방향만 선정을 하시면 됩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의 이 매매 전략, 그리고 반대로 하락할 때의 매매 전략. 당연히 상승을 할 때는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고, 반대로 하락이 나올 때는 손실을 최소화시키면서 무엇을 해야 하죠? 이 추가 매수에 대한 전략이 있으셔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전략이 있으셔야 어떤 종목이든 어떤 타이밍이든 수익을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여러분들 앞으로 대응이 어려울 것 같다, 좋은 종목인 것 같고 재료도 좋은 것 같은데 언제 매도해야 될지, 또한 신규 진입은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도움을 요청하세요. 위 상단에 제 개인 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제가 이렇게 보기 쉽게 정리해 놓은 이 진원생명과학 영국 엠에이치알에이 승인 관련된 미공개 정보, 그리고 앞으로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 이 자료 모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 중이신 여러분들 대다수 분들이 본업도 있으실 텐데, 자, 실시간으로 이런 대응 굉장히 어려우실 거 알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미리미리 이런 정보 자료 챙겨 가셔서 수익 챙기실 수 있는 부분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위 상단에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이 번호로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간단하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이 정리된 자료, 그리고 실시간 중요한 급등 타점들 모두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제 칠월이 시작한 만큼 칠월달 여러분들의 앞으로 대응이 칠월달에 계좌를 바꿔줄 겁니다. 아직 늦은 게 아닙니다. 위 상단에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 공일공 팔삼일공 팔육공공으로 진원생명과학 이렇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주시고 모든 분들 제가 말씀드렸던 도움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이렇게 도움 드린다라고 말씀드리면 돈 드는 거 아니냐라고 여쭤보시는 분들 많으신데 일절 금전 요구 없습니다. 다만 우리 여러분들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좋은 영상 촬영하고 좋은 주식 채널 키우는 게 목적이고, 우리 여러분들 저 이용하셔서 앞으로의 수익 꼭 챙겨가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